할렐루야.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을 이제 보내고 어, 이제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을 우리가 이제 맞이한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지난 한 해는 코로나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제약되고 참 불편한 가운데 보냈던 시간이었는데, 새해에는 어서속히 이 전염병의 세력이 그쳐지고 이전의 평안함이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교회도 지난 한 해 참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 교회 표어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지역에 이렇게 진보교회를 세운 지 이제 어느덧 어 이제 금년으로 칠십사 주년을 이제 맞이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동안 이 지역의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또 민족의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또 세상의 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사명을 잘 감당해 왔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의 목적도 알아야 되고 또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공동체의 목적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목적을 알아야 우리 삶의 의미를 우리가 삶의 의미가 있고 또 보람이 있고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세상을 가만 보십시오. 세상에 있는 모든 이런 여러분 그 자연 만물도요, 이 목적 없이 존재하는 건 없습니다. 한 포기 풀도요, 이게 가만 보면 다 목적이 있습니다. 하늘을 날아가는 새들도요, 가만 보면 여러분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냥 그것들이 그냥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요, 우리가 왜 살죠? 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목적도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사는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여러분 보시죠. 우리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의 우리의 삶의 목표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의 목적은 뭐예요? 구원받는 우리 성도의 삶은 첫째도 둘째도 하나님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올 한 해를 우리가 이제 맞이한 가운데 있는데 정말 올해 이 여러분의 삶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사도 바울이 이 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주고 있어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당시 고린도 교회가 이 먹는 문제로 인해서 참 이 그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어, 그 논란이 있었던 그런 교회였는데 그 교회에 주는 말씀입니다. 어, 그 고린도 그, 어, 지역 안에 이 우상에게 바쳐진 이 제물, 우상에게 바쳐진 그 음식이 그게 이제 어, 문제로 이제 논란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에, 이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제 어, 본질적으로 오늘 이제 정리해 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우상의 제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건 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란 거예요. 그러므로 이 우상의 제물을 대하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 제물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가지고 이거, 이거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오늘 사도 바울이 몇 가지로 말씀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당시 고린도 그, 어, 도시 안에 있었던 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이 음식과 관련해서 준 말씀이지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삶에 어떤 본질적인 원리를 설명한다는 점에서 오늘도 우리가 참 주목해서 보아야 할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면서 금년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참, 어, 표어를 정한 가운데 있는데 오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바울이 당시 그 문제를 가지고 오늘 고린도 교회에 어떤 말씀을 주고 있느냐. 첫 번째로 오늘 주는 말씀은 뭐냐면 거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시게 되면 삼십이 절 말씀이죠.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자, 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런 말씀을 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는 말은 뭐냐면 넘어지게 하거나 실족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 그 이웃이 가는 길에 돌뿌리가 되어가지고 넘어지게 하거나 실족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이 지금 우상에게 바쳐진 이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일에, 예수님을 믿는 일에 넘어지게 하거나 실족시키면 안 된다. 그 말씀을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요, 이제 사도 바울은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우상에게 바쳐진 이 제물을 먹는 문제가 이게 진리 문제라면 어떤 경우라도 이건 양보할 수 없는 것이지만, 이게 어떤 이해관계의 문제라든지 문화적 문제라면 이 일로 인해서 상대방이나 이웃에게 불편한 마음을 가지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대방이 자신의 그 행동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거나 실족될 수 있다면 그것을 절제하는 그런 어, 자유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어떤 성숙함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래요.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모든 것이 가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모든 것이 가하지만 이게 남의 유익과 건덕을 위하는 일이라면 때로는 나의 배고픔도 참고라도 먹지 않는 것이, 그것이 더 바람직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요, 참 오늘 우리가 하나님 백성된 우리 성도가 이 땅을 살 때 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그 원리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그런 어떤 주장이나 우리의 그런 어떤 그 원칙만 우리가 주장할 것이 아니라 항상 나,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입장에서 상대방에게 덕을 세우는 방향으로 우리의 행동을 조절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언행심사로 인해서, 신중치 못한 언행심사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거치는 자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우리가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참 기본적으로 우리가 실천할 것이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중하지 못한 말, 신중하지 못한 행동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믿음과 다른 사람의 그런 어떤 그 양심을 실족시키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정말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중하지 못한 말과 행동이 상대방에게 아주 그 마음을 우리가 상당히 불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참 약하게 시킬 때가 있다는 겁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 우리의 부정적인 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올 한 해 여러분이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 여러분, 물론 개인적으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러나 이런 말이 내 안에서 절제되지 않고 그냥 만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여과 없이 나가면 여러분, 그게 주변 사람들에게 끼치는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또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비난하는 말, 여러분, 그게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주변 전체를 부정적으로 만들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이 우리에게 그걸 증명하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게 되면 여러분 참 이 몇몇 사람의 말로 인해서 전체가 영향을 받는 거예요. 대표적인 경우가 가나안 정복을 앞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정탐꾼이 그 정탐을 했는데 그 열 명의 정탐꾼이 하는 말이 여러분 뭐예요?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리라. 우리는 정말 그들 앞에 메뚜기다. 우리는 정말 우리는 정말 여기서 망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열 사람의 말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돼요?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에 다 그냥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 실망하고 낙심하고 여러분 다 포기했던 거 아닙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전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돼서 여러분 정말 그 사십 년 그 광야 생활을 하는 참 안타까운 결과가 있었던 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지 않습니까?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신중하지 못한 말, 신중하지 못한 행동, 이 정말 이 거치는 말과 이 행동이 여러분 그 끼치는 피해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그런 어떤 이 거치는 말, 거치는 행동, 하나님께 그 영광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말 우리가 조심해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인을 이렇게 구분을 하더라고요. 세 가지 교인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교인을 몰아내는 신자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비난하고 교회를 분열시켜서 교인을 막 이렇게 몰아내고 쫓아내는 그런 교인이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신자가 있냐 하면 혼자만 다니는 신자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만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남에게 상처도 주지 않고 그렇다고 뭐 남에게 유익을 주지 않고 그냥 자기 혼자 신앙생활하는 그런 신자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또 한 가지 신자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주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그러한 신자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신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이제 새해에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가 거치는 그런 어떤 신자, 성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정말 많은 사람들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주는 신자가 되기를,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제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제 말씀을 보시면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그런 성도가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참 많은 사람들에게 이 유익을 줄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귀한 겁니까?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는 그 성도들이 모여있는 그 교회, 저는 그 교회가 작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요, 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천국을 좀 보여주세요. 그 오랫동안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천사가 이렇게 천사를 이제 보내서 그 권사님에게 이제 말을 한 겁니다. 권사야, 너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됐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어, 너에게 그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이 권사님을 어, 데리고 간 거예요. 근데 천국의 지점을 보여주고 지옥의 한 지점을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본점은 안 보여주고 지점을 보여준다고 하면서 그 어떤 집으로 이렇게 안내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옥의 한 지점에 있는 한 집에 갔더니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피골이 상접한 거예요. 먹지 못해가지고 초췌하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 봤더니 그 앞에 음식은 아주 참 많은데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했더니 팔이 펴지기는 하는데 굽혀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먹지 못해가지고 그냥 피골이 상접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천국의 지점이 있는 한 집에 갔습니다. 거기 봤더니 다들 얼굴이 윤기가 있고 윤택한 얼굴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했더니 거기는 서로 먹여주는 거예요. 서로 먹여주면서 그냥 웃는 얼굴에 아주 복스러운 얼굴, 윤택한 얼굴이 됐다. 자, 이 권사님이 이 지옥의 지점 또 이 천국의 지점을 보면서 뭘 깨달았느냐? 아, 천국이 어떤 곳인가 아는 거예요. 천국은 서로 섬겨주고 서로의 유익을 구해주는 그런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겁니다. 똑같은 음식이 있었지만 이 먹는 방식이 다르니까 여러분 이 그렇게 차이가 났다는 거예요. 지옥에서는 자기만 위하지 않습니까? 천국은 서로를 이렇게 위하고 서로의 이 유익을 구하니까 서로가 행복하고 서로가 기쁜 그런 장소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사가 이걸 깨닫고 이제 그 이후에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열심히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 우리에게 또 시사해 주는 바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참 우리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참 천국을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구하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약 성경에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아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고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떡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니라. 함께 모여서 함께 떡을 떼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하나님을 찬미했던 초대교회, 천국의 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올 한 해를 우리가 시작을 하면서 정말 우리 교회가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에게 덕을 끼치고 서로에게 유익을 끼쳐서 천국의 교회를 만들어가는 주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결국 오늘 이 말씀은 결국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는 그런 어떤 이 성도의 모습, 교회의 모습, 바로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성도의 모습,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이웃의 건덕을 위한 생각, 우리가 건덕을 위해서 그 할, 일할 때 뭐가 나타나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때요, 사실 우리가 희생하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손해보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내게 희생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자기를 위해서 돕는 사람을 이렇게 있을 때 그 사람을 위해서 참 많은 걸 지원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중심으로 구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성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뭐 세계 제일의 참 이 그 부자를 지금 말을 하려고, 부자로 남아있는 사람을 말할 때 항상 오르내리는 사람이 누굽니까? 록펠러입니다. 여러분, 그는 정말 전 지금까지 세계적으로 아마 솔로몬 이후에 큰, 큰, 큰 부를 이룬 사람이 있다면 아마 이 록펠러일 거예요. 이 석유 사업을 통해서 누구도 참 이렇게 누릴 수 없는 엄청난 부를 어, 이렇게 차지했던 사람이 여러분 그 록펠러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그가 이렇게 참 어, 큰 부를 이루었다는 것도 참 그 알려진 바이지만 또 우리에게 그의 삶이 또 이렇게 영향을 주는 건 뭐예요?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기부와 아주 자선 사업을 한 사람이 여러분 이 록펠러입니다. 록펠러가 지은 대학이 열두 개예요. 지금 미국의 그 참 훌륭한 대학, 시카고 대학, 여러분 그 훌륭한 대학이 록펠러가 만든 대학입니다.
하나 만든 것도 쉽지 않은데 열두 개나 여러분 종합대학을 만든 사람이 록펠러예요. 또 그가 세운 교회가 몇 교회냐면은 오천 교회 이상입니다. 한 교회 세우기도 쉽지 않은데 여러분 그가 세운 교회가 오천 교회가, 그 외에도 많은 복지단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재단을 만든 사람이 록펠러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록펠러는요, 자기가 대학을 짓고 또 교회를 세워도요, 여러분 그곳에 자기 이름을 남기지 않았어요. 왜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이라. 자기는 나타나지 않아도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라. 그는 자기 이름이 있지 않아도 언제든지 즐거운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렸던 사람 록펠러였던 겁니다. 하나님이 록펠러를 여러분 그가 그냥 놔뒀습니까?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구할수록 그 구하고자 하는 그 록펠러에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가 여러분 참 구십 세 후반까지 그 인생을 살았는데 그의 삶이 복된 인생이었고, 여러분 그의 그 후손들이 참 복된 인생을 누리고 있고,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오고 오는 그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여러분 참 인물로서 우리에게 남겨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힘쓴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독수리는요 파리를 먹고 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은요, 이 땅에 이 세상 것을 우리가 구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뭐예요? 하늘의 것, 위의 것을 찾고 구하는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서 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금년 한 해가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때도 마찬가지지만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개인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영광받고 은혜와 복을 우리 모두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운 여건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백성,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가정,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올 한 해 동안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잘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께 축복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난 한 해 동안 참 전염병으로 인해서 주님을 제대로 예배드리지 못하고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새해에는 더 열심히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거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교회에 덕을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을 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켜주셔서 우리 교회가 지나온 시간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써 충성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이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말씀과 성령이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어서 정말 새해에 하나님 더 많은 일들 감당하는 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직도 우리 세상에는 지금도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아직도 많은 자들이 고통과 또 하나님 또 아픔과 불편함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서속히 사라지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이 땅에 오실 줄로 저희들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자신이나 우리 교회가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담대하게 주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